Hi guys, 안녕하세요. 진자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캐나다 토론토의 랜드마크 중에 하나인 CN타워에 도착을 했습니다. 높이 한번 보시죠. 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죠? 아, 진짜 여기 근처에는 저기 아쿠아리움 보시다시피 아쿠아리움도 보이고 바로 뒤쪽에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홈구장인 로저스 센터도 있기 때문에 여기 오신 관광객분들은 CN타워뿐만 아니라 아쿠아리움 그리고 야구 경기 좋아하시는 남자분들 계시면 야구 경기도 관람하실 수 있는 엄청 좋은 위치입니다. 그러면 저희 오늘 주제인 CN타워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Let's go! 밑에를 보시면 요 저 각기 다른 방향에서 이렇게 쭉 한 곳으로 이렇게 모여드는 거를 이제 보여주려고 여기 밑에 있는 철로를 아직 완전히 다 폐쇄하고 뜯어내질 않아 가지고 요것도 하나의 좀 약간 묘미, 약간 멋 이런 게 좀 남아 있습니다. 오시면 한번 다음에 보세요. 그 크게 막 사람들이 보면 볼 게 없다 없다 하는데 뭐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서는 뭐 기차 여행하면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토론토에 다 모이는 느낌, 요건 그런 걸 좀 강조하기 위해서 놔둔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들도 오시면 바로 앞이니까 뭐 공짜입니다. 요거 보는 데는 박물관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한번 다음에 오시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보이시죠? 이거 진짜 길에 여기는 자전거 대는 데가 정말 많은데 진짜 이런 자전거가 되게 많아요. 이게 뭐냐면 이제 노숙자들이나 좀 이상하신 사람들이 뭐 앞바퀴를 떼가고 뭐 다 떼가거나 할 때도 있고, 제가 한 번은 밥 먹다가 밖에 도로 쪽으로 보고 있는데 그냥 노숙자가 아무렇지 않게 저 자물쇠 저거 말고 이제 그 끄는 끈같이 돼 있는 걸로 했는데 그 바로 떼갖고 그냥 지것 마냥 타고 가쁘대요. 자전거 조심하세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자전거 도둑질. 네, 저희 지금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줄도 많고 돈도 많이 들고, 아, 저기 그냥 보통 38불인데 제 생각에 그거 하면은 tax 포함하면 50불 정도 될 겁니다.
네, 저희가 지금 내부에 들어왔는데 그 타는 데까지 한 50분 정도 기다려야 된대요. 지금 이 야심한 밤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일단 촬영을 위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티켓 사는 걸 여기까지밖에 못 샀어요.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 한 15불인가? 돈이 좀 더 추가되는데 저희가 공부를 하러 온 학생인지라 돈이 좀 모자라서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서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구독자 10,000명 넘을 시 저희가 올라가서 약간 좀 스카이워크 같은 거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콜?
아, 귀 아파.
와, 야, 너무 너무.
아, 무섭다.
네, 저희가 지금 그 꼭다리에 올라왔는데 와, 생각보다 아까 엘리베이터 탈 때 요거 그냥 동영상이 딱 촬영했는데 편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딱 거의 한 1분하고도 몇 초 더 지났거든요. 근데 엄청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도중에 굉장히 무서웠어요. 지금 한번 보시죠, 여기. 와, 근데 진짜 무섭다 여기. 와. 네, 저희가 지금 여기 밑에 바닥에 뚫려 있는 데로 왔는데 와, 생각보다 무섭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걸 버틸 수 있답니다. 돌고래 3.5마리, 뭐 순록 막 35마리, 순록 35마리 컷하고, 자, 돌고래 35마리, 3.5마리, 뭐 순록 35마리, 막 41마리 막 이렇게 버틸 수 있다고 하는데 어휴 씨, 난 못하겠다. <laughs> 야, 이쁘다. 와, 비 오는 야경. 첫눈 번개치는 네, 저는 지금 요 CN Tower 꼭다리에 야외 쪽에 나와 있습니다. 요 view가 막 보이고 이러진 않는데 아, 갑자기 비가 오고 첫눈번개가 쳐가지고 생각보다 좋은 장면 많이 못 보여드려서 그게 되게.
안타깝고 제가 죄송스럽네요. 항상 요즘 이상하게 촬영할 때마다 뭔가 좀 하나 나오네요. 계속 뭐 촬영 제한되거나 뭐 날씨가 안 도와주거나 뭐 어쩌겠습니까. 근데 천지지변을 우리가 어찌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저희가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화를 기대해 주세요. 안녕. 뿅.